눈앞의 현상이 아닌 그 뒤에 진실을 찾아 나서는 시간, 추격자들 김완 한겨레 이십일 기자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오후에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가 아, 소셜미디어를 통해 자진사퇴 의사를 밝혔는데요.
네.
이게 좀 나오게 된 배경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일단 여론의 부담을 상당히 느꼈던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주요한 당대표 후보 중에 한 명인 박찬대 의원이 이제 바로 직전에 사퇴 의사를 밝히기 직전에 좀 사퇴를 촉구하는 듯한 국민의 눈높이에서 결정해야 된다라는 이제 글을 올리면서
그게 한 십, 십 분 정도 시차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바로 시차 거의 없이 올리고 바로 사퇴를 하는 이런 상황으로 이어졌는데요. 그러니까 이진숙 이제 교육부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명 철회를 아예 하지 않았습니까?
음.
근데 이제 강 강선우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회로 인사청문 보고서 재송부 요청을 했다가 지금 이제 본인이 자진 사퇴하는 형식으로 물러나게 됐는데, 어쨌든 가장 큰 이유는 여론의 부담, 그리고 이게 이제 뭐 그 외부의 비판뿐만 아니라 당내에서도 이제 지금 비판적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던 시점이었거든요. 그 전에 뭐 이언주 최고위원이라든지 뭐 이소영 의원이라든지 이런 분들도 이제 글을 올려서 부적절한 인사를 철회해야 된다라는 그 편에 섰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작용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 좀 눈에 띄는 게 어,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강선우 후보자가 사퇴 전에 여당 원내 지도부와 회동을 해서 그래서 사퇴 결심을 했다.
네.
그런데 또 민주당에서 나온 거는 원내 지도부와 비공개 만남을 가졌다는 보도는 사실이 아닙니다.
네.
<laughs> 이렇게 나왔어요.
네.
자, 오랫동안 기자를 해보셨으니까 이 둘 중에 그러면 누가 사실이고 누가 거짓말하는 겁니까?
네. 누군가들과 상의를 당연히 했겠죠. 이게 자진 사퇴를 하는 데 있어서 본인이 이제 어, 의사를 가졌다고 하더라도 일단 어쨌든 소속 현역 소속 의원 아닙니까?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아마 논의를 거쳤던 것 같고, 그게 우리가 흔히 하는 뭐 원내 지도부가 다 모여서 뭐 공식적으로 뭐 각 잡고 논의하는 자리는 아니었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원내 지도부와 상의 끝에 결정을 한 건 맞고, 이 부분이 부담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들어보셨겠지만 현역 의원 불패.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현역 의원 출신으로 국무위원 후보 임명이 지명이 됐다가 철회되거나 사퇴한 사람은 한 명도 없었거든요, 여태까지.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에서 첫 번째 사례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강 의원에게도 엄청난 이제 말하자면 커리어상의 문, 어 이제 말하자면 오점으로 남을 텐데, 원내 지도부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좀 얘기들 뭐 이런 것들을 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양해를 구하지 않았을까, 사퇴하는 편이 맞겠다라고 만약에 의견이 같다라고 하면 뭐 그런 정도 추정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그런데 현역 의원 불패가 그냥 국민들이 보기에는 저게 왜 중요하지?
네.
<laughs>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잘 아는 처지니까 낙마 안 시키고 문제 있어도 갔다라는 거잖아요.
네, 네.
과거부터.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 그 부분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과값으로 얘기하면 늘 현역 의원은 되더라.
그게 예. 예.
여야 뭐 공이. 그러니까 이제 그게 국민 눈높이에서 보면 어 뭐야 국회의원들끼리는 끼리끼리 그냥 해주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이걸 임명하는 입장에서는 뭐 여던 야던 시간의 문제지 언젠가는 바뀌지 않 바뀌지 않겠습니까?
음. 예.
그러면 최소한 요 정도의 안전장치가 있다.
음.
이런 정도의 말하자면 뭐 관행적 합의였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이 깨진 거, 뭐 그게 저는 깨진 게 문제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당사자와 당 입장에서는 이제 이게 계속 얘기가 아마 회자가 될 거거든요.
예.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부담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이거를 보면서 예전에 이제 예능 프로그램 중에 일 호가 될 수 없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아, 네. 요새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은 개그맨 부부들은 이혼한 사람이 한 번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네. 하지 않는다. 네네.
그래서 이 우리가 이혼을 하지 않기 위해 이런 리얼리티 예능인데 일 호가 그렇게 중요한가?
네. 네. 아, 요거는 아마 앞으로 현역 의원이 나올 때마다 사례로 아마 거론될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예. 그렇군요. 그럼 여가부, 교육부 이제 두 장관직이 공석인데 지금 누가 혹시 하마평에 오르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지금 하마평에 오르는 사람들이 끝까지 갈지 이거는 또 따져봐야 되는 문제긴 하고, 오늘 이제 자진 사퇴를 했기 때문에 이게 사전에 뭐 말하자면 어, 교감은 있었겠지만 뭐 아주 오래전부터 짜여진 시나리오가 아니라고 한다면 지금 사실 당장 누가 된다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건 좀 이른 시점이긴 하고요.
예. 음.
다만 이런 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지명철회와 자진 사퇴를 했는데 이 지명철회 했을 때 가장 여당에서 나왔던 얘기 중에 뼈아팠던 얘기 중에 하나가 교육 정책에 대한 이해가 너무 떨어진다 이런 부분이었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사실 이제 그 부분에 대한 보완이 필요한 거고, 뭐 논문이라든지 기본적으로 이제 베이스가 돼야 되는 문제들도 이제 통과가 돼야 되는 거고, 지금 여가부에서도 제일 뼈아팠던 지적 중에 하나가 어, 소수자나 사회적 약자를 위한 기관이 정부 기-, 부처인데 이 부처에 갑질하는 장관은 안 되지 않냐라는 거였거든요.
음. 예.
그럼 최소한 이 부분에서 어떤 감수성을 갖춘 인사여야 되는데 지금 제가 말을 했지만 이게 상당히 어려운 검증 허들입니다.
음. 예. 아, 굉장히 어려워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하마평들은 오르고 있지만 고사할 가능성도 이제 굉장히 커졌고, 왜냐하면 이재명 대-, 그 대통령이 과거에 그런 말을 했다는 거잖아요.
예.
여러 자리를 한꺼번에 임명을 해야 그냥 정신없이 지나가기도 한다.
소위 말하는 물소떼 작전. 예, 예.
네네. 근데 지금 이제 딱 두 자리가 남았고 이게 눈에 이제 띄는 자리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당사자들 입장에서도 상당히 부담스럽지, 부담스러운 자리가 사실 이제 되어버린 게 사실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윤석열 정부 때 보건복지부 장관은 두 명 연속 낙마했어요.
아, 그런 사례들이 제법 있었죠.
예. 예, 그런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귀추가 주목되는데 어쨌든 예, 예.
근데 인사검증 문제에서 중요한 거는 인사검증에 실패하는 경우는 언제나 있습니다.
음.
있는데 그 실패에 대한 반응이 나왔을 때 그거에 대한 대처를 어떻게 하느냐 이 부분이 중요했는데, 강선우 후보 같은 경우에는 강행을 한다라고 하면 오히려 그러니까 낙마시키는 것보다 더 부담스러운 상황이 올 거다 정치적으로, 이런 이제 우려가 사실 높았던 게 사실이거든요.
음. 예. 음. 예.
근데 이 부분에서 어쨌든 이재명 정부가 뭐 비록 검증에는 실패했지만 이 대처에 있어서는 어 어떤 최악의 상황은 면했다, 뭐 이런 평가도 동시에 나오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제 제가 잠깐 언급을 했는데 역대 이명박 정부부터 역대 정부 일 기 내각은 다 세 명씩 낙마했더라고요.
아, 네네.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윤석열 모두 다 세 명씩 낙마했는데 두 명 낙마로 막으면 <laughs> 선방하거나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어, 선방이다. 네, 네. 뭐,
자, 자, 통일교 얘기를 해볼게요. 이제 우리가 또 이 가톨릭 평화방송이 또 종교와 관련된 종교 쪽이라서 남의 종교 얘기하기가 좀 민감한 부분은 있지만 이게 워낙 화제가 돼가지고 미리 말씀드리면은 통일교 쪽에서 반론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저희의 요청을 하면 저희가 어, 반론 보도와 관련해서 얘기를 좀 나누도록 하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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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겨레가 지금 통일교하고 무슨 뭐 원수를 졌습니까? 왜 이렇게 열심히 쓰죠 이거를?
아, 아닙니다. 통일교 내부 간부가 이제 제보를 해와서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해서 저희가 비교적 지금 상세하게 관련된 내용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제보를 해왔습니까? 그렇군요. 자, 그러니까 통일교 쪽에서 지금 여러 의혹들이 있는데 다 설명해 주시겠지만 쉽게 얘기를 하면은 통일교가 건진법사를 통해서 정권에 줄을 대가지고 여러 가지 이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고 그 와중에서 여러 가지 정권의 핵심 뭐 윤핵관이든 아니면 뭐 김건희 여사든 이런 사람들한테 뭔가를 제공을 했다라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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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지금 큰 틀이잖아요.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거기까지는 이제 큰 틀에서 나왔던 내용들인데 이를 이제 실행하기 위해서 조직적으로 입당을 했다.
음.
그리고 이 조직적인 입당을 어, 통일교 내부에 있는 단체들을 통해서 은밀하게 독려하고 동원하고 이랬던 이제 말하자면 대화 내용과 그 실행 단계들의 어떤 흔적들을 어, 저희가 이제 단독 보도, 한겨레가 단독 보도를 한 상황입니다.
음. 이천이십삼 년 국민의힘 전, 전당대회를 앞두고 통일교 신자들이 대거 국민의힘에 입당을 했다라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때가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가 이제 낙마를 하, 낙마하게 한 걸고 끌어내려졌죠, 사실상.
네. 네, 그리고 이제 김기현 대표가 됐을 때,
<clears throat> 김기현 대표가 됐고 그 중간에는 이제 주호영 비대위와 정진석 비대위가 있었고, 근데 문제는 그때 이제 권성동 의원을 지금 건진법사가 권이 대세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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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대사라기보다는 윤심이 권에게 있다. 이렇게.
윤심, 예, 그렇죠.
네.
정확하게 윤심이 권에게 있다라고 했는데 권성동 의원은 또 불출마하고 이게 상황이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면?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이런 사건들이 결과적으로 보면 중간 과정에서 잘 이제 말하자면 아귀가 잘 안 맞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 큰 틀에서 정리를 하면 건진법 통일교가 건진법사에게 지금 전당대회가 어떻게 되는 거냐라는 이제 문의를 한 거죠.
음,
그러니까 여기서 유추해 볼 수 있는 건 통일교 관계자들이 보기에는 건진법사가 그런 정권의 어떤 실세들만 알 수 있는 내용을 능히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그때 이제 보고 있었다라는 관점이 중요한 거고, 근데 이제 건진법사가 윤심은 권에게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예, 음,
그 통일교 간부에게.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하냐? 그러면 우리가 권성동이 되는데 기여를 해봐야 되지 않겠냐.
예,
그래야 말하자면 우리가 원하는 이해관계나 이 정권에서 이루어야 되는 일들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이제 말하자면 정치적 속셈과 그 목적을 갖고 대거 입당을 해서 우리가 찍어주자. <laughs> 뭐 이런 식의 이제 논의가 된 건데, 이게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바다 건너 일본에서 이미 통일교가 한번 했던 일입니다.
음. 아, 그런 걸 했어요, 일본에서?
네, 그 아베 전 총리가 이제 살해당하지 않았습니까?
아베, 예, 예, 예,
그때 그 살해를 한 게 엄마가 통일교 신자인데 아베 이 말하자면 자민당에 열렬하게 활동하고 그런 정치적인 거에 불만을 가진 이제 청년이 이제 살해를 했는데 그때도 이제 이게 이른바 통일교 스캔들이라고 불렸었는데 어 어떤 사, 이, 그 사업적 목적, 정치적 이해가, 이해관계를 가진 통일교 그 교원들이 집단적으로 이제 자민당에 가입을 하고 뭐 이런 과정들에서 벌어졌던 정치적인 문제들이 있었거든요.
음, 예. 예.
근데 이제 저는 보면서 아 그때에 움직였던 조직적 흐름과 굉장히 좀 유사하다 뭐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한겨레 이십일에 제보자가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제보자가 어, 얘기하기를 이천이십이 년 십이, 십이월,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에 전당대회가 열렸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천주평화연합에서 교인들에게 국민의힘 입당 원서를 전달했다.
네. 네. 네.
이게 천주평화연합하니까 천주교랑 관련이 있는 것처럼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무 관련이 없어요.
네. 아, 네, 아, 아마 뭐 하늘의 주인 뭐 이런 뜻일 것 같은데요.
예, 예.
이게 이제 통일교의 한학자 총재가 설립한 엔지오라고 해요. 통일교 내부에서는 이제 통일교도 굉장히 큰 규모의 이제 그 종교 아니겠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 그러니까 외부에 있는 이제 말하자면 시민단체 정도 성격으로 활동을 하는 이런 단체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이제 말하자면 입당 원서를 나눠주고 조직적으로 좀 가입을 독려하고 이 부분을 이제 말하자면 간부들이 확인을 하고 뭐 이게 이제 관내 당원 희망 여부를 체크하게 돼 있었다라고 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제 다 조직적으로 좀 논의를 했다.
예.
근데 이제 이 과정을 좀 은밀하게 진행을 했다. 왜냐하면 외부에 노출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제보를 한 통일교 간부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음. 예. 이게 저는 이걸 보면서 그 넷플릭스 드라마 중에 정치 드라마 돌풍이란 게 있어요.
아, 그렇죠.
거기에 보면은 이제 전당대회에 나가야 되는데 약세인 후보가 이 다른 정당한테 당원 좀 좀 가입시켜서 예, 빌려오는 이런 게 막 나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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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빌려오는, 네. 네.
저는 이제 이거 드라마라고 봤는데 와, 이게 현실에서 이렇게 당원들이 대거 실제 가입을 한 건가요, 그러면?
네. 그렇죠. 실제 가입을 했을 것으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고요.
음.
그러니까 이 왜, 왜 이제 가입을 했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예를 들면 권성동에 대한 지지를 하기 위해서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아까, 아까 얘기로 돌아가면 건진법사를 통해서 정권 실세 혹은 정권에 본인들의 이해관계를 관철시키려고 했는데 건진법사가 윤심이 권에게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게 아마 전당대회에 나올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전당대회에 가서 권성동이 당선되는데 결정적 역할을 해봐야겠다 이렇게 통일교 내부에서 판단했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그 과정을 특검이 어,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럼 제가 궁금한 게 이런 거예요. 어쨌든 통일교가 권성동 의원이 당대표가 되는 거를 만들면은 건진법사를 통해서 그렇게 만들면은 통일교는 바라는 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우리는 이렇게 힘써줬으니 우리한테 이거를 해줘. 이게 뭔가 이게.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도 사실 뭐 지금까지 드러난 부분은 뭐 캄보디아에서 추진했던 사업에 대한 자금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 건축과 관련된 이슈가 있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는데 구체적으로 이제 그 정도에서 이렇게 통일교 메인 교단이 움직였는가라는 걸 놓고 보면 다른 뭐 어떤 이유가 있- 있었던 게 아닌가 이런 부분도 지금 수사 대상에 올라야 될 것 같고요.
음. 음.
이게 보면 당에 대한 가입을 통해서 윤석열과 권성동 쪽에 줄을 대는 작업과 통일교가 그다음에 김건희 여사의 당시 이제 환심을 사기 위한 작업을 같이 벌이거든요.
예. 직접 뭐 이제 뒤에 얘기하겠지만 이제 선물하는 거 그런 것들이 있는 거죠.
네. 네네. 그러니까 통일교가 왜 이렇게 조직적으로 윤석열 정부에게 선을 대려고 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좀 수사가 필요해 보이고, 지금 보도되는 내용들에 따르면 통일교 인사가 직접 뭐 비례대표 의원, 비례 의원이 되는 과정, 이런 것도 추진을 했다라고 전해지거든요.
예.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 만약에 권성동 의원이 당대표가 되고 교체가 안 되면은 공천권 행사할 수 있으니, 예, 그렇게, 어,
네. 네, 할 수 있으니까. 근데 그, 네, 그렇게 보면 이제 본인들의 이해관계를 대변해줄 국회의원을 좀 만들려는 작업도 이 과정에 포함되어 있었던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 추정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예. 자, 중요한 거는 그러면 권성동 의원이 이거를 아, 아, 알았느냐, 그리고 이 계획에 동참했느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네. 본인은 현재까지는 과정 전체를 부인하고 있는 있고요.
예.
지금 이제 앞서 며칠 전에 보도된 내용에 따르면 그 마크 펜스 부통령이 통일교 관련 행사에 전 부통령이 참석을 했는데 윤석열 후보가 이를 만나는데 권성동 뭐 이제 캠프에서는 반대했다고 해요. 예를 들면 종교적인 이유 때문에.
음.
근데 권성동 의원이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었다, 이런 이제 증언도 나왔거든요.
예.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권 의원이 통일교와의 관계 속에서 모종의 일들을 어, 실행했던 게 아니냐, 이런 의심도 가능한 상황인데, 일단 권 의원은 본인은 출마도 하지 않았었고 그때 난 이 과정을 전혀 모른다, 뭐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그 통일교 윤모 지금 세계본부장 이분이 이 사람이 계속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 사람이 또 권성동 의원한테 후, 후원도 하고 그다음에 축사를 또 했더라고요.
네, 네, 고액 후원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까 유, 그 고액 후원 오백만 원이 최대치잖아요. 개인이 할 수 있는 이마 그 고액 후원을 했고, 그로부터 이제 석 달 뒤에 윤 씨가 설립한 재단 주관 행사에 권 의원이 직접 참석해서 축사를 했는데요.
예. 음.
어, 뭐 권진범 전 씨는 이제 아프리카 새마을운동 수출에 관심을 표하던 윤 씨에게 권 의원이 이제 새마을운동 중앙회장과의 미팅 자리를 주선해줬다, 이런 취지로 어, 문자를 하기로 문자를 이제 보내기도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과정을 놓고 보면 권 의원이 이것을 완전히 몰랐느냐, 뭐 이렇게 보기는 지금 어려운 어, 증거, 정황 증거들이 이제 나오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이건 뭐 권성동 의원이 어디까지 알았고 어떻게 됐는지 이거는 특검이 좀 해결해야 돼, 수사를 해야 될 문제 같고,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은 윤핵관 쪽에 한 손을 뻗치고 또 하나는 김건희 씨, 김건희 여사한테 직접 한 손을 뻗쳤다라는 거잖아요.
네, 네,
지금 압수수색했는데 그 목걸이, 목걸이 영수증이 나왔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목걸이 영수증이 왜 거기서 나오나요?
육천만 원짜리 목걸이, 뭐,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통일교가 아 이거는 윤 전 본부장의 일탈이었어. 이제 우리랑 관련 없는 사람이에요. 그만둔 사람이에요.
음,
이렇게 이제 그동안 스탠스를 취해왔거든요.
예,
근데 특검은 아니라고 봤던 거죠. 그럴 리가 없다라고 봤고, 어 그래서 통일교 본부에 대한 압수수색을 시행을 했는데 여기서 그 문제의 육천만 원짜리 다이아몬드 목걸이에 영수증이 나왔다는 겁니다.
음,
그러면 영수증을 갖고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예.
구매한 사람일 거잖아요.
예.
그러면 이 과정을 놓고 보면 통일교 차원에서 이 목걸이를 마련하고 전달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이제 보여지는 거죠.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어쨌든 회계 처리를 했다라 이렇게 보, 보는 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죠. 그러니까 회계 처리라는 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재무제표상의 회계 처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자금의 출처가 통일교 본부에서 나왔다라는 거고, 실제 윤 전 본부장이 로비하려고 했던 사업도 캄보디아 메콩강 개발 사업 지원, 그다음에 대통령 취임식 지원, 뭐 와이티엔 인수 이런 문제들로 지금 특검은 파악을 하고 있거든요.
음. 예. 음. 예.
그럼 이거를 윤 전 본부장이 개인 자격으로 할 수는 없는 일인 거잖아요.
예, 예.
그런 이제 말하자면 인과관계로 놓고 보면 이 영수증이 결정적 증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결국은 한학자 통일교 총재가 어디까지 알았고 어디까지 개입했느냐로 또 수사가 확대돼야 되는 거네요, 이건.
네. 그렇죠. 그렇게 되고 실제 그 내용이 만약에 확인이 된다면 지금까지 이렇게 구체적인 종교와 특정 정부가 연결되거나 혹은 이제 말하자면 뭐 대통령과 그 영부인 연결된 사례가 제 기억에는 없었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사례로 나온 건, 수사로 나-, 통해 나온 건 이제 그 부분에서 굉장히 좀 큰 뭐 파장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또 뭐 다른 언론 보도에 따르면 락천 선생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해서 통일교와 김건희 윤석열과의 관-, 다리를 놔줬다 뭐 이런 것도 있어서 거기까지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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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막 뭐, 뭐 이렇게 언론에서 이제 재미삼아 기자들하고 얘기할 때 마법사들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마법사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사실 뭐 어디까지가 진실인지 뭐 이런 것도 지금 파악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 예. 아, 그러니까 새-, 새로운 명칭 하나 나올 때마다 건진 나오고 천공 나오고 이제 락천까지 나오니까 도대체 여기는 뭐 하는 동네인가 이 생각이 많이 드는데, 자, 시간 많지 않은데 마지막으로 자, 김건희 특검팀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과 관련해서 공소시효가 지났다고 판단된 일 차 작전 시기, 이게 이천십 년 시월까지가 일 차 시기잖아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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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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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예. 근데 이거를 지금 공소시효가 끝난 게 아니고 이거를 인지를 했으면은 공소시효를 다 연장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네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얘기도 나오고 김 여사가 이게 공소시효가 언제 끝난다라는 판단을 인지하고 있었느냐 여부죠.
어.
그러면 말하자면 이 범죄가 이것이 범죄인데 어, 내가 처벌은 받지 않겠구나.
예.
이거를 이제 인지했는지가 첫 번째 문제고, 그 다음에 이거를 어, 이 공소시효가 이제 정말 그때 끝난 게 맞는지, 왜냐하면 이게 연결된 사건으로 본다면 이 차 이제 주가 조작과 일 차 주가 조작이 완전히 별개의 사건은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까지 포함해서 특검이 굉장히 좀 폭넓게 조사를 하고 있다, 이런 이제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거와 관련해서 또 김건희 특검팀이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제 윤석열 후보 시절이죠.
네.
이천이십일 년 방송 토론에서 이게 이제 내부 경선이었어요.
네. 네.
그때 김건희 씨의 주가 조작 의혹과 관련해서 허위 사실을 공표했다. 쉽게 얘기를 하면은 내 와이프가, 예?
네. 네.
손해를 봤습니다. 뭐 이런 얘기, 이런 취지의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렇게 얘기를 했죠. 네. 네.
근데 이게 어, 허위사실 공표죄가 적용이 된다라는 거잖아요.
네. 음. 이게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자 시절 막판까지 걸어, 거, 이제 계속 이재명 후보를 괴롭혔던 것 중에 하나가 이 이제 말하자면 허위사실 유포잖아요.
예. 예.
그때 나왔던 얘기가 만약에 이게 허위사실로 인정이 되면 선거비용 보전도 못 받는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당에서 이제 선거 보조금 받았던 거 사백삼십사억 원.
네네. 네.
다 민주당의 경우. 예.
네. 근데 지금 이제 수사로 놓고 보면 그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이 거짓말을 했던, 그러니까 뭐 인지가 있었냐 없었냐 여부는 또 따, 다퉈봐야겠지만 거짓말을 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예. 음.
그래서 허위사실을 유포했다라고 만약에 법리적으로 판단이 나게 되면 당시에 보존받았던 한 사백억 가량을 환수해야 할 수 있다.
네. 한 삼백칠십억 정도 되더라고요.
네네. 네.
예.
이런 지금 얘기가 나오고 이렇게 되면 사실상 당이 해산에 준하는 <laughs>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다.
근데 입장이 정확하게 바뀐 거 아닌가요?
네.
그러면은 민주당하고 과거에 민주당이 이제 이것 때문에 괴로웠잖아요.
그렇죠. 괴로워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뭐 이게 윤석열이냐 이재명이냐 이걸 떠나서 이 공직선거법상의 허위사실 유포라는 게 너무 이제 각이 커서 이게 어떤 경우에도 이제 어떻게 활용되느냐에 따라서 정치적으로 너무 큰 파장을 낳을 수 있다는 비, 이제 개정 목소리는 계속 있어 왔는데 지금 이제 말씀하신 대로 정확하게 그때 그 윤석열 후보의 발언이 거짓말이었다라고 하면 어 국민의힘이 그때 보존받았던 비용을 전액 어 토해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
예. 음.
이 가능성이 지금 제기되고 있습니다.
근데 민주당에서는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이미 발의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수혜를 이제 국힘이 보는 건가요?
아, 뭐 그렇게 될 수도 있죠.
그러면?
그러니까 상황적으로는. 근,
그러면 통과 안 시켜줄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민주당이.
아, 그 정치적인 셈법이 좀 복잡해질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될 수도 있죠.
<laughs> 예.
앞으로의 선거부터 적용한다. 과거에는 소급하지 않는다.
아.
뭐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경우의 수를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국민의 입장에서는 어, 내란과 관련된 연루 가능성 때문에 어떤 뭐 해산 가능성을 얘기하는 평론가들도 있고, 그다음에 이 문제는 어, 그거보다는 비교적 간명하게 어, 그때 허위사실 유포했으면 당연히 선거 보조금 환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예.
그거 국민의힘이 많이 했던 주장이잖아.
음.
뭐 이게 이런 이제 말하자면 이중 딜레마에 지금 이중의 어떤 어려움에 처하게 됐습니다.
예. 그렇군요. 뭐 국민의힘에서 민주당 바짓가랑이를 잡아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겠네요.
아, 네, 정치적으로 보면요.
빨리 공직선, 공직선거법 개정안 빨리 통과시켜, 본회의 통과시켜달라고.
네네. 네. 그 법을 발의했을 때도 엄청 비판을 많이 했었었는데, 네.
예. 알겠습니다. 자, 김건희 씨 소환조사 팔월 육일 날 지금 특검이 소환조사 통보를 했잖아요.
네.
그럼 나오나요?
뭐 나올 것으로는 보이는데, 왜냐하면 특검 측에 한 번 출석했을 때 하나의 사안만 얘기하자라고 역제안을 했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특검이 그걸 일원자에 거절했다라는 건데,
그리고 한, 한 번 조사받으면 한 삼, 사일간은 다 쉬어야 된다. 뭐 그런 얘기까지 했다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뭐, 예. 그래서 아직도 본인이 그 본인의 위치를 모른다 이런 이제 댓글들을 봤는데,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걸 보면 나올 생각은 있다.
음.
어, 이런 생각도 들고, 반대로 아, 우리가 이런 요구를 했는데 특검이 안 들어줘서 못 나가겠다.
예.
뭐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되는데, 특검 입장에서는 소환 일자를 보통은 한 삼, 사일 전, 한 오일 전에 통보 알리는 게 일반적인데 굉장히 길게 잡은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이게 수를 하나 둔 건데, 이 수에서 김건희 측이, 김건희 측이 어떤 이제 말하자면 대응을 할지 지켜봐야 되는데, 일단 오늘 알려진 바로는 어, 일일 일, 일일 일 과제 조사, 그리고 어, 어, 일 출석 후 삼, 사 일 휴식 이거를 제안했는데 특검이 거절했다.
음. 알겠습니다.
이런 내용이 보도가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추후에 저희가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완 기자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